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5월 31일 수요일입니다. 속리산 캠핑장 허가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설계도면도 이제 뭐 하나씩 나오고 있고요. 담당자분이 9월에 오픈할 거라고 의지를 막 불태웠는데 이러다가 진짜 9월에 오픈하는 거 아닌가 몰라요. 불가능한데 날짜가. 뭐 공사 시작하거나 그러면 중간중간에 소식 알려드릴게요. 간만에 매장 소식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흥점이 이전했습니다. 사실 이전한 지 좀 한참 됐는데요. 제가 페스티벌에 해외 출장이 정신이 없었고 가보지도 못했어요. 자, 사진하고 주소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그전보다 더 넓어지고 주차도 편해졌으니까요. 시흥에 계신 분들 많이 방문해주세요. 그리고 광명점도 이전을 했습니다. 광명점 사진하고 또 주소 드릴게요. 그전 매장은 무슨 디아블로 던전처럼 음산하고 낡았는데, 아 맞다, 디아블로4가 드디어 다음 달 초에 오픈합니다. 우리 같이 악마를 무찌르려 달려봐요. 아무튼 광명점 이제 넓고 깔끔한 곳으로 이사했으니까 많이 방문해주세요. 250평인가 막 그래요. 그리고 진주점은 6월 8일날 이사합니다. 아직 사진은 없고 이전하는 주소 알려드릴게요. 6월 8일날 이사해서 빨리 정리해서 한 16일쯤 정식 오픈한다니까요. 이사 기간 동안 캠핑용품 필요하신 분들 조금 기다려주시고, 급하시면 뭐 마실삼아 인근에 다른 고릴라캠핑 지점도 좀 방문해 주시고요. 뭐 기다리거나 멀리 가기 귀찮다고 바람 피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이번 주에 킨테스 박람회 가시는 분들 가시면 고릴라 이름으로 물건 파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저희 아닙니다. 저희랑 전혀 상관없는 곳이에요. 고릴라 이름으로 제품 만드시는 건 상관없는데 혹시라도 제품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괜히 고릴라캠핑 이미지에 영향이 있을까봐 적절한 조치를 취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먼저 사진 한번 보시죠. 드디어 제가 기다리던 고투의 그랜드 케이브 텐트가 도착했습니다. 저희 회사 한켠에 미니 캠핑장이 있거든요. 거기 좀 장박지도 설치해놓고 그랬는데 그거 좀 치워놓고 텐트를 설치할 공간을 좀 만들고 있어요. 여러 업체들이 체험단 상품으로 텐트를 주시면 이 사진하고 말로만 설명하다 보니까 좀 전달이 덜 되는 것 같고요. 실제 뭐 크기를 좀 알고 싶은데 그냥 사진만으로는 가늠하기 힘들잖아요. 물론 체험단 상품으로 당첨되신 분이 새 텐트를 받으면 기분 좋을까봐 설치를 안 한 것도 있는데 그게 파쇄석이니까요. 한번 딱 설치해보고 툭툭 잘 털어서 다시 패킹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나마 실제 제품 보시는 게 낫잖아요. 빠르면 6월 중순부터는 제가 텐트 꼭 설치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텐트가 그런 거예요. 진짜 설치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 사진 잘 보시면 옆모습의 폴대가 비대칭이에요. 대개 텐트들 이렇게 막 대칭이 많잖아요. 왜 비대칭을 했냐면요, 이너 텐트를 타이트하게 뽑았어요. 2m 10이면 충분하잖아요, 사람 자는데. 전실을 엄청 넓게 쓸 수 있도록 하려고 만든 거예요. 이렇게 뭐 디자인이나 그림 잘 그리는 사람한테 컵 뭐 이런 거, 테이블 뭐 디자인 해봐 그러면은 잘 그리세요. 그럼 그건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텐트는 달라요. 아무리 이쁘게 그려도 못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복잡한 구조가 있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너 텐트 이렇게 고리에 걸잖아요. 그 고리는 폴대가 지나가는 이 폴대 슬리브 그 라인으로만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텐트들은 막 너무 막 비정상적으로 이너가 많이 크거나 줄여도 구조가 약간 아쉽긴 하죠. 근데 그런 약간 대칭들이 전체적으로 겉에서 보면은 텐트가 이쁘긴 해요. 근데 이너 텐트를 구조적으로 이렇게 완성시키고 이쁜 쉐입을 만들기 위해서 고생 엄청 하셨습니다. 제가 알기로 샘플만 수십 번 받은 다음에 완성된 그런 텐트예요. 길이가 6m 40이고 폭이 3m 50, 엄청 크죠. 높이가 190짜리 대형 투룸 텐트인데 이너가 3m 40에 2m 10이에요. 다섯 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6m 40 길이에서 이너 2m 10을 빼니까 4m 30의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4m 30에 3m 50. 완전 대형 쉘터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앞에 캐노피가 익스텐션이에요. 익스텐션으로 3m 70의 공간이 또 생깁니다. 한마디로 돔 텐트, 쉘터, 타프 이 세 가지를 쫙 압축해서 거실형 텐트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투 대표님 고집스럽게 또 150데니아 옥스포드를 만들어서 코팅까지 다 하고 내수압 3000을 만들어내셨어요. 근데 좀 무겁습니다. 이거 박스가 하나 더 있거든요. 폴대 따로 있는 박스 총 32kg예요. 무겁죠. 근데 그만큼 내구성이 좋은 거예요. 전체 알루미늄 폴대, roof, ground 다 포함되어 있고요. 천장에 윈도우 보세요. 개방감 끝내줍니다. 결로를 최소화하는 구조에 곳곳에 ventilation이 있고 이너 텐트에 이렇게 가운데 포켓 들어있죠. 그리고 랜턴 걸이 등등 뭐 하여튼 고투에 있는 좋은 기능은 다 있어요. 이거 각 매장에 텐트 오늘 좀 도착했거든요. 아까 막 단톡방 보니까 설치하러 간다는 분도 계시고 빠르면 주말부터 매장에서 이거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고투 제품들 품질은 의심 안 하셔도 되는 거 아시죠? 진짜 프리미엄 거실형 텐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 문의해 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따끈따끈한 고투 그랜드 케이브 리빙쉘 텐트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 편하고 너무 좋다고 칭찬이 자자한 고투의 멜로우 3D 에어 더블 매트예요. 아시죠 이거? 10cm짜리 두꺼운 거. 이거 이전에 유튜브에서 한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이거 왜 또 주셨냐면요, 공지사항에 있어서 전달해달라고 주셨어요. 이런 류의 에어 자충 매트들은 외피랑 내부에 있는 이 무슨 특수 스폰지 같은 건데 이게 같이 붙어 있어요. 접착한 겁니다. 그래서 뭐 웬만하게 압력을 주거나 바람을 빵빵하게 넣어도 그게 막 떨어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 매트 위에 직접 전기를 올리시거나 아주 얇은 뭐 담요 같은 거 하나 깔고 딱 올리시면은 이 접착력이 떨어져요. 왜 우리 어디 제품에 있는 스티커 뛸란데 잘 안 떨어지면 드라이기로 이렇게 달구잖아요. 그러면 금방 쑥 떨어지죠. 마찬가지예요. 아주 강한 열을 오랫동안 깔아놓고 이렇게 유지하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람을 넣으면 푹 불풀어 오릅니다. 원칙적으로는 전기요 같은 거 쓰시면 안 되지만 어떻게 안 써요, 추운데. 어차피 쓰실 거면 위에다가 뭐 담요나 카페트 같은 거 약간 두께 있는 거 이런 거 깔아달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표님이 개발 단계부터 시중에 있는 매트들 다 구매하셔가지고 똑같은 환경으로 전기요 다 깔아놨거든요. 시간이 한참 지나면 다 똑같이 부풀어 올랐다고 하십니다. 전기호 그냥 막 놓고 쓰시다가 뭐 개중에는 당장은 뭐 안 부풀어 올랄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아요, 매트에. 이 매트 유튜브 보여드리고 가성비 좋다고 입소문 나서 어마어마하게 판매되거든요. 근데 구매하신 일부 고객님들이 이거 부풀어 올랐다고 바꿔달라고 하시고 그랬어요. 어쨌든 이거 인위적으로는 막 부풀어 오르게 할 수 없는 거고 100% 전기호입니다. 사실은 소비자 과실인데 우리 천사 같은 고투 대표님께서 여기까지는 다 교환을 해주셨어요. 근데 앞으로는 꼭 좀 주의를 해달라고 당부를 하면서 주신 겁니다. 원래 설명서에도 그렇고 뭐 인터넷 상세 페이지도 그렇고 전기호 이렇게 막 쓰지 말라고 써있거든요. 앞으로는 소비자 과실이니까 교환 요청하지 마세요. 자꾸 교환 교환하니까 제 이름 부르는 것 같네요. 제가 이름이 교환이거든요. 어릴 때는 부모님한테 아 이름이 교환이가 뭐냐고 막 원망했어요. 근데 요즘 배우 구교환님이 떠가지고 뭐 좋기도 하거니와 우연히 막 초등학교 때 동창들 뭐 이렇게 만나고 그러면은 저는 기억이 안 나서 야 반갑다 막 이러는데 그 친구는 야 교환아 뭐 어떻게 지내니 막 이렇게 딱 기억하더라고요. 남한테 쉽게 오랫동안 기억되는 건 좋은 거잖아요. 제 동생은 교훈입니다. 전혀 뭐 교훈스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고요. 누나도 있는데 누나는 교자 아닙니다. 누나 이름은 그냥 평범한데 개인 프라이버시니까 공개 안 하고요. 우리 큰 집 형님 이름은 교성이에요. 남자 이름이 교성이라니. 그 형님 이름이 아닌 걸 감사하게 생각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 매트 성능에 대한 설명은 안 드려도 되죠. 이거 펌프 포함이고요. 마개 열어놓으면 바람은 자동으로 들어가고 이 펌프 꼽아서 진짜 몇십 초, 몇십 초, 1분 안 돼요. 완전 쪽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접기 편하고요. 구매하신 분들 후기 봤는데 완전 캠핑할 때 침대 가져온 것처럼 편하다고 막 그런 극찬하는 글도 있고요. 거의 평점이 별 5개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짧게 정리드리면 이런 류의 에어매트들은 가급적이면 전기호를 안 쓰시는 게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전기호를 써야 될 때는 두께감 있는 담요 같은 걸 좀 깔아서 접착 부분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그런 의미로 자, 펌프까지 이렇게 두 세트 주셨거든요. 두 분 추첨해서 한 세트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방송에서 지프 제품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가 이벤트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일찍 주셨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5월을 5일 남기고 소개시켜드리네요. 아무튼 5일 남았지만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초특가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얼른 고릴라 캠핑에 가격 문의해주세요. 자, 행사하고 있는 지프의 데날리 2 텐트예요. 이 텐트는 많은 분들이 아시듯이 4m 10에 2m 80짜리 중소형 투룸 텐트입니다. 근데 이거 쓰시는 뭐 캠퍼분들이 주로 이너 텐트를 설치 안 하고 큰 대형 쉘터로 쓰시더라고요. 뭐 2인에서 캠핑하시는 분들은 이너 설치해서 이렇게 투룸 텐트를 쓰셔도 되는데 이너만 빼면 4m 10에 2m 80짜리 대형 쉘터가 되잖아요. 자, 전체 알루미늄 폴대 HKD 제품이니까 방염원단이고요. 루프랑 그라운드 시트도 다 포함되어 있고 이 텐트는 바퀴 달린 가방으로 유명하죠. 이렇게 옮겨 다니기 편합니다. 초특가 행사 5일 남았거든요. 아담한 투룸 텐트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큰 대형 쉘터가 필요하신 분들 얼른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지프 소개시켜드린 김에 하나 더. 사실 지프에서 텐트를 또 2개 주셨거든요. 그거 다음 주에 해야 돼요. 이건 신제품인데 라운지 테이블입니다. 요즘 핫한 테이블이어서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이 핫한 테이블을 지프답게 유니크한 스타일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튼튼한 가방이 들어있고요. 간단해요. 요렇게 원형 상판에 지프 로고는 진짜 이쁘죠 이게. 그리고 다리가 3개 있어요. 다들 아시죠? 이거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 자, 그냥 끼우고 딱 끼우고 끼우면 되는데, 요게 일반적인 테이블인데 다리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이렇게 돌리는 거 아시죠? 이렇게 돌리면 열리고 돌리면 잠그고. 자, 여기 눈금도 이렇게 있고요. 다리를 최대한 딱 스탑 여기까지 늘리고, 와, 이렇게 늘어나네. 자, 이렇게 35에서 53cm까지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조절돼요. 이거 다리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메쉬 포켓이 있어요. 자, 아래로 이렇게 밀면서 자, 맞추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잘 됐나? 이쁘게? 더 내려야 되나? 아무튼 이래요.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여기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쁘죠? 미니 테이블. 자, 지프에서 나온 신형 텐트는 다음 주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두 분 추첨해서 요 데날리 2 텐트랑 라운지 테이블 하나씩 보내드렸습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요. 추첨하면 한 끗 발 차이인데 가격 차이가 좀 나죠. 인생 복불복 아닙니까? 자, 저번 주에 보여드리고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던 제드의 프리존 돔 쉘터예요. 이거 색깔이 세 가지인데 저번 주에 브라운 드리고 이번에는 스모크 카키 컬러입니다. 근데 색깔이 세 가지인데 왜 두 개만 주셨지? 브라운하고 라이트 브라운이 비슷해서 그런가? 아무튼 마지막 남은 거예요. 스모크 카키. 그래도 좋은 거 주셨으니까 다시 짧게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위에서 보면 3m 80, 3m 30짜리 육각형으로 된 이런 쉘터고요. FRP 폴대인데 옥스포드 150데니아 원단을 써서 가성비 엄청 훌륭한 뭐 이런 쉘터가 됐습니다. 이게 특이한 장점이 있죠. 위에 6개 개폐되는 이렇게 윈도우가 있고 그 위 루프에 6개의 TPU 창이 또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2개의 TPU는 또 개폐가 됩니다. 그래서 사진처럼 연통을 이렇게 화목난로 설치하면 연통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번 주도 말씀드렸듯이 화목난로 놓을 수 있게 밑에 그라운드 시트도 이렇게 오픈되고요. 틈이란 틈에는 다 창문을 만들어서 개방감 완전 끝내주고요. 아주 가성비 훌륭한 20만원대 쉘터니까요. 가까운 고릴라 캠핑에서 구매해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하나 남은 제드의 프리존 돔 쉘터 스모크 카키 색깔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아틀라스 네오 쿨러예요. 일단 보시죠. 자, 이렇게 생긴 쿨러예요. 26리터짜리 이거 많이 쓰시죠, 여러분들? 이거는 보냉력이 어마무시한 쿨러입니다. 무려 60시간이에요. 2박 3일은 껐딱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 보냉력이 좋냐면요, 일단 이 잠금 장치가 실리콘이에요. 늘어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실리콘으로 꽉 잠그는 거고 열릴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자, 이거 두 개가 이게 보냉제예요. 3cm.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꽉 맞물리고 이거 실리콘 양면으로 잠가버리고 이게 완전히 보냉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테이블처럼 쓸 수 있는데 컵홀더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꼭 필요하진 않은데 병따개, 이렇게 병따개가 있고, 요 위에 보시면 0에서 17까지 이게 줄자가 있어요. 이게 왜 있을까요? 이건 센치가 아니고 인치인데? 이게 왜냐면요, 낚시하시는 분들 물고기 잡으면 길이 재는 거 뭐 그런 거 같아요, 제 생각에. 자, 요거 손잡이는 이렇게 딱 고정되는 스테인레스 된 거고요. 완전히 고급스럽죠. 아틀라스 디자인 이쁩니다. 요런 식으로 된 쿨러 구매한 분들 많으시죠? 이 아틀라스 이 제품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이런 류의 쿨러 중에 최저가예요. 이미 다른 브랜드 구매하셨던 분들은 가격 문의하지 마세요. 충격받으실 겁니다. 날도 더운데 시원한 얼음하고 음료를 오랫동안 드시고 싶은 분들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묻지도 따지도 말고 구매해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가성비 최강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아틀라스 네오쿨러 요거 26리터짜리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 주 16인치에 이어서 이번 주에는 GEEK에서 나온 캠핑용 선풍기 12인치입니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칼라박스 있었지? 칼라박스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자, 이렇게 고급 원단에 좋은 재질의 가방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거 실제로 미국에서 10만 대 넘게 판매된 거거든요. 그 제품 100% 똑같은 그겁니다. 용량은 15,000mAh, 어마어마하죠. 어우, 잠깐 더워서 제가 바람 좀 쐴게요. 자, BLDC 모터. 와, 너무 시원해. 제일 세게 튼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배터리 사용 용량 남은 거 나오거든요. 지금 현재 80% 차 있고요. BLDC 모터 써서 전기 소모 효율 좋고 소음도 적고요. 다 아시죠? 그리고 역시 자, 아답터가 있어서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무슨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배터리가 이렇게 탈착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배터리. 근데 이거 분명히 배터리를 저번에 하나 더 주셨거든요. 아, 제가 찾다 찾다 못 찾았어요. 웬만하면 있을 거니까 찾으면 제가 꼭 같이 드릴게요. 이렇게 보조 배터리 하나 더 드리라고 주셨어요, 분명히 제 기억에. 그래서 뭐 이렇게 꽂아놓고 충전할 수도 있고, 이 배터리 자체에 아답터 연결해서 충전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USB 있죠? 이거를 보조 배터리를 쓸 수도 있습니다. 15,000이니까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뭐 차박이나 오지 캠핑 하시는 분들 이거 뭐 하나 더 사시면 뭐 2박 3일은 충분히 쓰십니다. 자, 이렇게 끼고 저 지금 땀 나거든요. 좀만 더 바람 좀 쐴게요. 아, 시원해. 저번 주에 소개시켜드린 16인치 많이 구매하셨더라고요. 자, 이거 12인치도 한번 가까운 고릴라 캠핑 가서 얼마나 시원한지 시연도 해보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기계 캠핑 선풍기 12인치 요거 하나랑 배터리는 찾으면 같이 드리는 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오늘따라 제 왜 이렇게 왕대가리가 돋보이고 상체가 길어 보이지 뭐 이렇게 느끼신 분 있으시죠? 다 이 낮은 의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즈미 신제품 필드 슬랩 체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이게 낮고 넓게 와이드로 나왔어요. 야, 프레임이 참 독특하죠. 옆에 보세요. 이렇게 요게 이렇게 곡선으로 생겨가지고 더 넓게 맞춰주잖아요. 안정감 있어요. 자, 이게 올리브 카키 색깔이고요. 옆에 우리 고도리 잠깐 비켜봐. 고도리가, 어휴 미안해, 머리 있거든. 고도리가 앉아있던 요 체어가 블랙입니다. 색깔 진짜 이쁘죠? 좀 낮고 이 각도가 되게 편해요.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로우 체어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프레임이 진짜 독특해요. 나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 이거 어디서 구했지? 아, 이쁘죠? 요렇게 손잡이에 있거든요. 손잡이 데이지 체인 있고 뒤에도 이렇게 데이지 체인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자, 무슨 외국 전화번호 같은 요런 거 <laughs> 로고도 이쁘고요. 이런 낮은 체어들은 다 앉아서 불멍하기 딱 좋은 거예요. 이 폭이 넓어서 편하고 아까 프레임 보여드렸잖아요. 굉장히 짱짱해서 어른들은 앉아도 되지만 낮으니까 애들이 앉아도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카즈미 필드 슬랩 체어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두 분 추첨해서 올리브 카키 하나, 블랙 하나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솔리드 링크의 이탈리코 그리들팬 38이에요. 38이니까 폭이 38cm고요. 이걸 갑자기 왜 보여드리냐면요, 이전 제품 손잡이가 이렇게 나무로 된 게 우뚝 솟아 있어서 튼튼하고 잡기도 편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위로 뽕꾸 솟아 올라서 패킹하면 조금 수납 크기가 컸어요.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뭐가 업그레이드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전 버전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얄쌍해졌죠. 좀 두툼해야 정상이거든요. 이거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많이 수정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봉꾸 솟아 있었는데 이게 접히는 걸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이 손잡이 부분 또 재질하고 다 바꿨거든요. 좋습니다. 이제 개선된 제품으로 왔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매장에서도 이 제품으로 아마 판매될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알루미늄 그리들 아니고 무쇠 그리들이에요. 이렇게 생긴 거푸집에 1500도로 끓인 쇳물을 부어가지고 3일 동안 천천히 냉각하는, 옛날에 우리 가마솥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열을 가하면 조리하기 최적의 뭐 300도 온도를 맞춰서 뭐 이렇게 음식이 맛있어진다 뭐 그런 거예요. 깊이가 3.5짜리인데 1.2cm짜리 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기는 당연히 구워 먹을 수 있고 여기다가 이 담수량이 꽤 돼요. 일반 전골, 뭐 국물 요리도 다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이거 티타늄 코팅해서 시즈닝이 필요 없거든요. 근데 완전 논스틱 코팅이에요. 코팅에다가 여기 보시면 안에 벌집처럼 육각에 오일 로드가 있어요. 그래서 음식이 더 달라붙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중금속 유해물질 불검출 뭐 이런 시험 성적서도 있고요. 그냥 저희 그리들 스테디셀러니까요. 매장 가서 구경해 주세요. 한 분 추첨해서 업그레이드된 솔리드링크의 이탈리코 그리들 펜 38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방 맛집 테르보에서 백팩이 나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자, 블랙하고 camo거든요. 이거를 폴리에스터인데 여기다가 코팅을 했어요. PU 코팅을 해가지고 생활 방수가 됩니다. 아웃도어에 쓰기 좋죠. 그리고 여기 방수 지퍼 싹 다 달아가지고 고급스러워요. 이거 출시하면서 저 쓰라고 하나 주셨거든요. 제가 그래서 탁구 가방으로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탁구 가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이번 주 토요일도 탁구 대회 나가거든요. 요 밑에 이렇게 신발이 들어가는 신발 주머니가 있어요. 밑에 여기.
와, 이것 때문에 탁구화 넣고 다니기 좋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열리는데 다 열면 탁구채, 물통 뭐 이렇게 갖고 다니고, 아 맞다, 유튜브 댓글로 탁구 한번 맞짱 까자는 분 계셨죠? 인천 3부 치시는 분, 저 의정부 3부입니다. 한 게임 붙어요. 아, 근데 인천은 당구수도 좀 짜고 질 것 같은데. 짜기로 유명하잖아요, 인천이. 와, 진짜 23리터. 제가 여기 옷이 몇 벌 있냐면요, 수건이랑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호텔리어 출신 와이프가 수건을 이렇게 말아서 넣어줘요. 너무 편해. 아무튼 뭐 수납 공간도 되게 많아요. 뭐 곳곳에 다 있어요. 옆에 두 개, 뭐 이쪽 두 개. 그냥 신발이 필요한 생활처 가시는 분들은 너무 좋습니다. 캠핑할 때도 쓸 수 있죠. 여기다가 뭐 옷가지 같은 거 넣어놓고 밑에다가 슬리퍼 하나 넣고 다니세요. 캠핑에 슬리퍼 있으면 되게 편하거든요. 뭐 런닝화, 피트니스화 뭐 이런 거 넣고, 뭐 배드민턴화도 따로 있잖아요. 테니스화 이런 거 있고. 아무튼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거 학생들 책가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은데 이쁘고. 여기 통기성 있는 에어메쉬로 됐고요. 폼이 두툼해요. 그래서 착용감도 좋습니다. 이거 백팩 치고 싸지는 않은데 만약에 여기 테르보 안 써있고 뭐 다른 거 메이커 하나 써있잖아요. 이거 무조건 10만 원 넘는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고도 테르보여서 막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매장 가서 구경해 주세요. 두 분 추첨해서 한 분은 블랙, 한 분은 camo 이렇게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디크래프트에서 파라솔 and 폴 멀티테이블이 나왔어요. 이거 저번 주인가 입고 됐는데 이거 파라솔이나 뭐 타프 폴대 쓰시려고 엄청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설치 방법도 쉬워요. 이게 자작나무 합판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만 빼면 돼요. 이렇게 자, 요거를 폴대잖아요. 뭐 파라솔이라고 쳐도 되고 똑같고요. 그냥 이렇게 거는 겁니다. 이렇게 구멍에 넣어서 여기다 요걸 꺼서 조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조여서 안 흘러내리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꽉 잘 조여집니다. 좋죠? 이디크래프트 써있고 좋죠? 여기 테이블로 쓰시고 여기다가 뭐 컵 같은 거 걸 수 있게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여기 시아라 컵 같은 거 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파라솔에서 이렇게 놓고 테이블로 쓰셔도 되는데 사진처럼 이렇게 폴대 윗부분에 걸어가지고 그 위에 뭐 디스플레이도 하시고 여기다가 랜턴이나 타프팬 이런 것도 걸어 놓을 수 있어요. 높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폴대 26파이에서 38파이까지 쓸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지름이 40cm고요. 이거 사실 이렇게 나무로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얼마 안 해요. 그냥 하나 사두시면 뭐 진짜 파라솔 쓰실 때거나 타프 사용하실 때 껴놓으면 이쁘기도 하고 유용하기도 하고 쓰실 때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매장에 점장님들 이렇게 폴대 껴서 DP 해놓으셨을 거니까요. 가서 구경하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이디크래프트의 파라솔 and 폴 멀티테이블 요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국 국기 담요 많이 사용하시죠? 이번에 파란 21에서 캐나다 국기 담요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거 태극기로 만들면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예쁠 것 같은데 그러면 국기법 위반이에요. 아쉽습니다. 자, 이거 blanket 잘 아시죠? 부드러운 재질이고 여기는 양모로 이렇게 돼 있고요. 털 달렸죠? 짠! 이렇게 캐나다 국기입니다. 팔이 짧아서 안 돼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길이는 2m 10, 이쪽은 1m 65예요. 지금 같은 날씨에 침낭 좀 덥게 생각되면 요거 하나만 덮고 자도 되겠죠? 그리고 차박하시는 분들 차 밑에 깔아도 이쁘고 고급스럽죠? 푹신푹신하고요. 이거 이쁘니까 요것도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봐주세요. 영국 국기 담요 옆에 같이 걸어 놓으셨을 거예요. 한 분 추첨해서 파란 21에 캐나다 국기 담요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하나툴스의 무반동 볼팡 해머 2개 남았습니다. 자, 안에 2만 개의 볼 베어링이 들어있어서 이중 타격으로 적은 힘으로 더 세게 박을 수 있고, 무반동이어서 손목이나 뭐 이런 데 관절에 무리 안 가고, 소음이 적어서 뭐 야간에 늦게 도착했을 때 텐트 치기 좋은 뭐 그런 망치 많이 주셨는데 몇 주 동안 보여드리고 딱 2개 남았습니다. 이거 구매해서 쓰신 분들 리뷰 한번 봐보세요. 너무 좋다고 극찬이십니다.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세요. 자, 두 분 추첨해서 마지막 남은 볼팡 해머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블랙스미스에서 완전 감성감성한 워터 저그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냥 물통으로 쓰시다가 여기 마개가 또 하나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또 하나 있어요. 요걸 빼서 요걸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놓고, 아이씨, 비닐 뗄까 이거? <laughs> 비닐 잘라버릴게요. 이렇게 놓고 워터 저그로 쓰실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사실 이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쓰면 되죠, 우리는. 그래서 요거 돌리면 물 나오고 잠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요게 너무 짧으니까 요렇게 자바로로 된 앞에 꼭지도 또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거 신기하네. 그래서 요 앞에다가 끼우시면 돼요. 소리 나면 잘 됐어요. 이렇게 쓰시는 거. 요건 18리터고 요건 12리터예요. 얘는 여기 있죠, 마개가 이렇게 쓰시는 거. 요거 바꿔 끼면 되고요. 꼼꼼하게 여기 큰 뚜껑에 요거 마개 여는 거 있죠. 이거 원리는 아시죠? 당연히 이건 아시죠? 예, 이런 거 바람 들어가서 물 잘 나오는 거고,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주댕이가 큰 물통들은 캠핑 가시기 전에 얼음 꽝꽝 얼리세요. 500ml 생수통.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버리는 거예요. 500ml. 되게 오래 가잖아요. 그거 오래 얼리면. 그러면은 계속해서 시원한 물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캠핑이 거의 끝날 때쯤에 요거 탁 열어보면은 그 얼음이 약간 녹아 있잖아요. 그럼 그 생수 또 시원하게 물로 드시면 되고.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굉장히 꿀팁입니다. 여기 이렇게 꼭지 이게 딱 꼈다 뺐다 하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분실 안 하시겠지? 분실하시면 그냥 뭐 요것만 놓고 쓰시면 되고요. 요즘 블랙스미스가 디자인 잘 뽑는 것 같아요. 자, 가까운 매장 가서 구매해 주시고 두 분 추첨해서 12리터, 18리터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이 더 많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고가예요, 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줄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보여드리려고. 오늘 베스트 댓글상은 카엔 고체연료, 눈 따갑지 않고 냄새 안 나는 고급형 고체연료죠. 이거 20개짜리 두 팩 드리고, 그 다음에 뿌리는 발수제 섬유 발수 N 한 통, 그리고 오랜만에 또 아까 파라솔 테이블 갖다 주면서 이디크래프트에서 그리들 손잡이를 갖다 주셨어요. 우드 그리들 손잡이 요거 이뻐요. 한 세트.
그리고 아름다운 참숯에서 주신 아름 좋은 숯 1kg. 이거 숯 진짜로 직접 두 번 구워서 만드시는 거거든요. 발열량 7700kcal 어마어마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왜 아름다운 참숯인지 아세요? 브랜드가? 이 대표자분 성함이 이 아름님이세요. 아름. 이름에서 아름다움이 느껴지시죠? 실물도 궁금하신가요? 저는 자주 뵙는데 와, 실물 역시. 자, 다음 제품은요. 자, 요겁니다. 디자인 아이비에서 주신 원목 수납함인데, 아, 이거 진짜 캠핑용품이라고 하기 조금 그래서 매장 입점했나 안 했나 모르겠어요. 안 했을 거예요. 근데 봐보세요. 이렇게 양념통으로 쓸 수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화장품통으로 쓰셔도 되고 여러모로 쓰실 수 있습니다. 제가 쓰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더 많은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드리는 거고요. 베스트 댓글상 한 분 선정해서 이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핑하실 때 LNT 꼭 지켜주시고요. 항상 즐겁고 안전한 캠핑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